네, 안녕하세요. 부형부제티비의 형 김창경입니다. 최근 연무장길 성수동 쪽으로 평당 삼억을 찍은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얼마 전에 삼억 오천을 찍더니 또 최근에는 사억에 거래가 됐다라는 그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성수동 쪽으로 문의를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런 사례를 좀 보다 보니까 내가 이제 성수동을 사기에는 좀 늦었나? 막차가 떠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 아직 막차 안 떠났습니다. 성수동도 잘 찾아보면은 생각보다 저렴하고 괜찮은 매물들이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 성수동에 이런 평당가가 있었나? 이런 건물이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생각한 A급 건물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례를 보시면서 아직 성수동이 괜찮은지 아닌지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성수동이 정말 두 배, 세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떨어져서 거래가 된 사례인데요. 위치를 먼저 보자면 성수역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건대 입구가 나옵니다. 이 건대 입구 가는 도중에 이 대로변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개요 먼저 보실게요. 본 건물은 사십삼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계약일은 유월 십일, 잔금일은 시월 십삼일 날 치렀습니다. 대지 면적은 사십 점 이 평, 연면적은 백십사 평의 건물이고 현재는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준공된 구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건물로 거래가 되었다기보다는 직접 신축을 할 부지로서 거래가 됐는데요. 현재 이 건물에는 전층 명도가 되어서 공실인 상태였고요. 바로 철거를 하고 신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었어요. 이게 사십삼억에 거래가 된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싸게 거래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건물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사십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 이게 이 년이 지난 지금 오억 삼천이 떨어져서 사십삼억에 거래가 된 거죠. 이 건물의 대지는 사십 평이었다 보니까 평당 일억 육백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된 건데 최근 연무장길이나 성수동 라인으로 거의 이억 삼억 이상으로 거래가 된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거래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적도로 봤을 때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된 건데 바로 앞에 학교가 있어요. 학교가 있다 보니까 이 앞은 새로 건물이 오거나 뭔가 막힘이 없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높게 신축을 하게 됐을 때 배가 탁 트여 있는 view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나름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필지였죠. 네, 그리고 road view를 볼 때도 바로 앞에 이렇게 도로가 나 있고 이 측면 도로로는 일방통행길이 있어서 나름 코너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주차장을 만들고 신축을 높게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필지에 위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건물의 단점으로 보자면 이 건물의 대지가 사십 평밖에 안 되다 보니까 신축을 하기에는 좀 좁은 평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투자를 좀 처음 해보신다든지 신축을 안 해보신 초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름 난이도가 있었던 그런 건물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건물을 좀 신축을 잘 할 수 있고 많은 경험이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싸게 사서 높게 지은 다음에 팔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건물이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교를 하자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이 빌딩이 얼마 전에 구십오억에 거래가 됐는데 이 건물은 대지가 오십팔 평이고 연면적이 백칠십구 평인데도 불구하고 구십오억에 거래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은 사십삼억에 매입을 했다 보니까 한 이백오십 평 정도 신축을 한다라고 했을 때 건축비는 약 삼십억을 잡겠습니다. 그럼 이것저것 했을 때 원가를 한 칠십오억 잡고 구십오억 이상이만 팔아도 금방 시세 차익을 이십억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신축을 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나름 괜찮은 투자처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은 상권적으로는 좀 빠지고 역과의 거리가 멀리 있어서 투자를 하기에 괜찮냐라는 그런 의문이 많이 있었지만 평당가 자체가 일억이다 보니까 그 많은 것을 상회하고도 안전마진이 확보된 평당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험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괜찮은 투자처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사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연무장길이 삼억 오천 이상을 하고 있는데 이 건물은 대로변이고 역과의 거리도 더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그의 반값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일반적으로 대로변이 이면도로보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더 비싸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오히려 이 건물은 대로변인데도 불구하고 더 저렴하게 팔렸습니다. 위치 먼저 보실게요. 위치는 연무장길이 이렇게 있고 성수역이 이렇게 있는데 성수역 사 번 출구 인근에 위치한 이 대로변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 좀 흠잡을 데가 없어 보일 만한 이제 그런 필지이긴 하죠. 네, 개요 먼저 보고 설명드릴게요. 네, 본 건물은 사백사십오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계약일은 구월 십일일, 잔금일은 시월 삼십일일 날 치렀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육 평, 연면적은 사백팔십구 평의 건물이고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준공된 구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아까도 제가 반값에 거래가 되었다라고 했는데 토지 평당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일억 팔천에 거래가 되어서 정말 연무장길은 삼억 오천보다 거의 반값에 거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건물의 특징을 road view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까 제가 지도상으로는 굉장히 흠잡을 데가 없는 위치라고 했지만 road view로 보는 순간 무언가 단점이 하나하나 보이기 시작하죠. 이 건물이 거래가 된 건물인데 바로 앞에 이렇게 막 기둥이 있듯이 고가, 지하철 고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거의 다 막혀있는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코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을 잘 신축을 하면 나름 모양새는 나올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건물이었어요. 이 건물은 전층 명도가 된 상태로 잔금을 치렀고 현재는 다 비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성수동은 자세히 보시면 대로변 라인으로는 개발된 사례가 거의 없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 건물 주위에도 좀 개발된 게 없어서 나름 좀 허름해 보이거나 낙후되어 보이는 그런 상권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 옆블럭만 가더라도 무신사가 개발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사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무신사가 이렇게 개발을 해서 어, 나름대로 잘 꾸며놓은 건물이 이렇게 있죠. 이걸 모델로 해서 그 건물도 잘 세팅을 해놓는다면 잘 지어놓은 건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건물이 나름대로 괜찮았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평당 금액이 일억 팔천이면 연무장길보다 정말 반값에 거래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대로변이 나중에 삼억에 갔다고 하더라도 연무장길이 보여주는 그런 평당 시세가 있다 보니까 걔보다는 저렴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보더라도 여기가 정말 이억 오천, 삼억이 됐을 때도 비싸 보이는 느낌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개발을 했을 때 저는 충분히 안전마진이 확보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 전반으로 봤을 때 이면도로가 대로변보다 더 비쌌던 사례가 몇 군데 있었거든요. 예전에 신논현역, 먹자골목도 오히려 대로변보다 더 비쌌던 시기가 있었고, 또 가로수길도 이면도로인데도 대로변보다 더 비쌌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또 지금 압구정 로데오도 마찬가지로 이면도로가 더 비싼 상황이 있는데 나중에는 시간이 지났을 때 결국 대로변이 더 높은 건물이 올라오고 대로변으로 더 큰 돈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대로변이 좀 더 평당가가 올라갔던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수동도 지금은 연무장길이 좀 더 비싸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났을 때 결국 근본적 가치를 가진, 잠재력을 가진 대로변 코너가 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굉장히 저렴하게 잘 샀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제가 만약에 자본이 있었고 돈이 있었다면 정말 사고 싶었던 A급 중에 A급 사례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연무장길에 있진 않지만 북성수에 있는 정말 좋은 위치의 신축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위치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위치는 북성수에 위치를 해 있고요. 성수역 이 번 출구에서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대로변이 나오는데 이 대로변 코너에 있는 이 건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여기를 현대차 서비스센터 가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너 건물이 거래가 되었는데 개요 먼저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본 건물은 삼백육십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계약일은 팔월 일일, 잔금일은 시월 십오일 날 치렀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오 평, 연면적은 구백팔십일 평의 건물이고 지하 일 층, 지상 팔 층 건물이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된 나름 신축 건물입니다. 네, 현재 이 건물은 거래가 된 금액을 연면적 평당 금액으로 봤을 때 삼천육백만 원 수준에서 거래가 되어서 강남에 있는 건물보다 좀 더 저렴하게 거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건물에서는 임대료가 보증금 십억 오천만 원, 임대료 칠천육백사십팔만 원, 관리비가 한 천삼백만 원 나오고 있어서 수익률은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건물을 road view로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여기가 성수역 이 번 출구이고요. 성수역 이 번 출구에서 쭉 올라왔을 때 나름 넓은 도로 코너에 위치한 이 건물, 나름대로 좀 잘 지어놓고 이쁘게 디자인을 해놓은 건물이죠. 네, 이렇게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면서 일 층에 편의점 또 커피숍이 있고 위에는 어, 일반적인 어, 근린생활 시설이 있고요. 네, 상층부는 오피스로 쓰고 있는 건물입니다. 옆으로 보시더라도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나 지하로 가는 계단을 외부로 빼놔서 나름대로 디자인과 구조에 좀 신경을 쓴 그런 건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건물이 왜 좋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 건물에서는 월세가 칠천육백 정도 나오고 있었는데 이 건물의 연면적이 구백팔십 평이 되다 보니까 임대료를 평당 금액으로 따졌을 때 십만 원이 안 되는 수준으로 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성수동이 임대료가 별로 높지 않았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아무리 오래된 건물이더라도 평당 임대료가 기본 십만 원 이상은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된 나름 신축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십만 원보다 낮게 받고 있다는 건 시세보다 좀 싸게 받고 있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 건물을 평당 십만 원만 받아도 한 구천팔백에 나올 수 있는 건물이어서 잠재적으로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건물 토지 평당 가격이 한 일억 사천 정도인 건데 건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대지가 이백오 평이기 때문에 평당 이억도 안 되는 그런 건물이거든요. 하지만 이 건물을 지금 신축한다라고 하면 연면적이 구백팔십 평이기 때문에 적어도 백억 이상은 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신축이 잘 되었었고 그대로 떠올 수 있는 그런 건물이어서 나름대로 삼백억대에서 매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A급 건물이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히스토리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백구십오억에 매입을 하고 사 년이 지난 지금 삼백육십억에 재매각을 한 건데 사 년 동안 다른 성수동이 몇 배의 시차를 봤을 때 이 건물은 한 육십억 정도밖에 안 번 거거든요. 네, 소위 말하는 건물을 다 빼간 그런 건물이 아니라 나름대로 내가 먹을 게 있는 그런 건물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충분히 사백오십억, 오백억에도 팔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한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최근에 성수동이 정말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비교적 저렴한 사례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정말 얼마 전에는 평당 사억에 거래가 됐다라는 그런 소문이 들리고 있는 사례도 조만간 영상으로 보여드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성수동을 봤을 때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경제와 시장에는 탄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급격히 오른 만큼 그만큼 반작용도 크다라고 보고 있어서 성수동의 이 가파른 시세는 좀 위험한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성수동이 지금 흐름을 타고 있지만 생각보다 올라가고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서 성수동을 바라보시면 그나마 안정적이고 리스크가 없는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성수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더 흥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